저쪽에 적이다.
야, 친구야!
다 때려 부숴주지. <laughs> 세열 수류탄.
야, 당했어.
실드가 깨졌어. 아크스타 투척. 테르밋 간다.
아유, 씨, 혼자 가서 죽냐. 에이씨, 백. 쟨, 옐로우! <laughs> 옐로우 왜 저기 혼자 있냐고, 미친놈이. 아유, 진짜. 왜 다 혼자, 조커 쟤는 왜 혼자 뛰어들어가지고 혼자 죽고, 아이고. 이거 무조건 타야 돼, 이거. 아!
공격받는 중이야. 하하하, 이건 절대 안 뚫리지.
수고! 바이! 바이염! 다음에 봐요.
실드를 충전하는 중.
어, 선생님!
공격받는 중이야.
이건 에이펙스 레전드가 아니고 도망 레전드인데? Run legend run! <laughs> 아, 쾌감 쩌네, 이거. <laughs> 러닝 레전드네, 러닝 레전드. 런전드, 런전드. 너너, 여기, 여기.
공격받고 있어, 형제들.
아, 선생님, 잠시만요. 아, 글로 왜 오냐고, 니들은 또. 아, 안되겠다. 일로 가야겠다. 근데 지붕이라서 확실히 느려지진 않으니까 다행이네요.
실드 충전 중.
삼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좋은 소식이군. 분대들이 반 정도 정리됐어.
알립니다. 복제기를 전달합니다.
이봐, 형제들, 복제기가 온다.
사격 중이다. 테르밋 간다.
링이
테르밋 간다.
Yes!
장전 중 하나 잡았어.
내가 돌아왔다, 친구들.
춥다.
세열수류탄 공격.
빨리 빨리 빨리! 링 축소까지 사십오 초 남았어, 친구들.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레벨이 올랐어. 업그레이드를 써야겠.
어, 당했어!
니들은 또 왜?
봐, 저기 짐 레일이 있어.
여기 데스박스다.
누군가 저기 있어.
링이 삼십 초 후에 닫힌다. 바로 앞이야.
아크스타 공격. 사격 중이다. 공격당했어. 링에 엄시가
아, shit!
당했어, 형.
Yellow, yellow! Yellow, don't run! Yellow! 어이, 좀바!
경고.
좀바!
링이
귀여워!
다들 링 있는 거 알지?
아, 개같이 다 진짜.
우린 전부 바뀌어.
좀바!
기지를 전달합니다.
케어 패키지가 떨어진다.
아, 욕하고 싶다. 어이, 조파! 이 족밥!
수류탄 투척!
<laughs> 죄송합니다. 이 길드가 저를 족밥이라더라고. <laughs> 어이, 족밥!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화가 나잖음! 왜 안 구해주는 거임? 아, 진짜 열받는다.
이제야 죽었어. 치료해줄
제가 음성 아마 껐을 건데, 그쵸? 십 퍼센트로 해두자. Y, run. Y, Y, run.
여기 날려버려.
여기로 가자.
에휴. 우리 만나지 맙시다, 족밥씨. 아니, 왜 도망치냐고 도대체. 그리고 조코씨는, 우리 조코씨도 만나지 맙시다, 다시는. 조코씨도 내가 봤을 때 그 나무의 그 밥이거든요. 아, 진짜, 진짜.
역시 잘생겼어. 이쪽에 적이다. 내 바로 앞에 있어. 적대로 쓰러졌어.
너클 클러스터 나가신다.
적 처치. 여기로 가자. 링은 요 앞이야. 남은 시간 공격받고 있어. 박스다. 이봐, 적이 부쉈어.
장전 중. 적 분대를 몰살했다.
아직 살아있다니 믿을 수가 없네. 내가 널 좋아해서 다행인 줄 알아.
오, yes.
시간은 십 초. 링이 가깝다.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여기 넉다운 쉴드야. 레벨 삼이야.
쉴드를 채우겠.
장전 중. 통수 한번 쳐볼까? 미끼를 보내겠어. 쉴드 충전할게. 장전 중.
한 번 더 뛰어볼까? 요 아래 있지 않나?
원신에 보내지. 아, 역시 잘생겼어. 쉴드 충전 중. 쉴드 충전 중이야.
쉴드를 채우겠어.
자, 좋아.
잠깐만 기다려.
거의 다 왔어요.
치료 중이야.
이길 수 있어.
치료 좀 하고 있을게.
치료 중이다. 괜찮을 거야.
통수 한번 쳐볼까? 미끼를 보내겠어.
그래, 하나 있, 있을 것 같더라고. 됐고.
링이 삼십 초 후에 닫힌다. 마더로드 폭격한다. 꽉 잡아.
한 놈 해치웠고. 장전 중.
Let's go, let's go, let's go!
우리 연맹 전투 제대로 친구네.
너클 클러스터 나가신다. 시간이
공격 시간이.
보인다. 최하다. 이쪽에 적이다. 너클 클러스터 배치.
Yes! 지지. 지지. 유후! 나이스! 이걸 이기네. <laughs> 아, 이거 소리가 잘 안 들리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소리 좀 크게 해드릴게요. 다음에는 좋은 소리 듣길 바랄게요. 나 그래도 천육십구. 어? 내가 그래도 일 등 했네. 잘했네, 디 일 등.
아, 역시 잘생겼어. 적 쉴드를 부쉈다. 쉴드
적의 쉴드를 부쉈다. 너클 클러스터 공격.
하나 찾았어.
어떤 멍청이가 날 쏘고 있다. 장전 중.
장전 중.
총 맞고 있다.
적 쉴드에 힘 좀 내줬지. 진짜 다른 군대가 끼어들어.
정신없지?
아, 안돼! 쓰러지면 안돼, 친구야.
쉴드를 충.
저기 쏜다. 이런 맞았잖아. 적 쉴드를 부쉈다.
Another, another.
쉴드 쓰러졌어.
알립니다. 킬 리더가 제거되었습니다.
나중에 데리러 와.
분대 절반이 굴러간다. 계속 움직이자고.
지금은 너무 화끈해.
물러서. 너클 클러스터 적의 쉴드를 부수었다. 배너를 집었다. 수류탄 조심해! 적의 쉴드를 총맞고 있다. 링이 멀리 서둘러야겠어.
아이, 쉴드.
알립니다. 복제기를 전달합니다.
복제기가 내려오고 있다. 지금 나한테 총 쏘는 거야.
아, 쉴드! 쉴드가 없다고, 쉴드가!
친구는 장미 식구나 곁에 두고 보는 게 좋지.
아, 그리고 왜 죽냐고, 니들. 출구 같으면 빠져라고. 칠백십오, 이백육십팔, 이백육십오, 이백오십육. 뭐 하는 거냐고. 나보다 못 쏘면은, 아이씨, 그래, 나도 못할 수 있대.
업그레이드 했어.
누굴 탓하겠어.
이제 놀아보자고.
<laughs>